해봐, 너가 한번 해봐. 유지해야 해, 유지해야 해. 마사지가 되니까 순환이 잘 될 거야. 아프지? <laughs> 깔짝깔짝 되면 효과가 없어요.
누나는 유리니까 당연히 좋아야 되는 게 아닌가.
내 말이 그 말이지. 무근아, 무근아, 무근아.
네, 안 들려요.
안 들리다니. 여름을 닮은 사람이고 싶어. 뭐야?
와, 개 힘들어.
안녕하세요. 유리한 홈트의 만두 여러분. 직접 이 홈트 용품들을 이용을 해서 아주 재밌는 팬미팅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안녕.
안녕하세요.
이름이 뭐예요?
저는 배나현이에요.
나현?
네, 나현.
사실 나현이와 이렇게 만날 수 있었던 데에는 적극적인 참여와 어떤 사연이 있다고 들었는데.
사실 홈트 하면은 요즘 볼 수 있는 플랫폼들은 되게 많잖아요. 근데 그런 영상들 보면은 그냥 이렇게 침대에 누워가지고 눈으로만 이렇게 따라하잖아요.
응, 응.
아, 나도 운동해야겠다.
누가 그러는 거야? 그 눈으로만 따라하는 사람이 어디 있는 거예요?
그냥 아, 운동해야지 하고 이렇게 많은 <laughs> 그런 게 다였어서 좀 이번 기회에 언니 얼굴도 보는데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?
아, 아 진짜? 아,
이런 일석이조가 어딨나 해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.
아. 이 홈트 제품을 받아, 잘 받아보긴 했고, 지금?
네, 홈트 제품은 다 확인했어요.
아, 그러면 혹시 동작들 본 것들 중에 좀 더 뭐 보강해보고 싶다든지 아니면 같이 하면 좋겠다라든지.
숨어있는 이 센티미터를 찾아주는 운동 있었잖아요. 그죠?
아, 해봐. 너가 한번 해봐.
이렇게 쭉 올리면 되나요?
쭉 <laughs> 이렇게 좀 더 팽팽한 상태를 유지한 다음에 팔꿈치를 몸 안쪽으로 당기면서, 그렇지, 옳지, 잘한다.
어, 힘든데.
때 <laughs> 유지해야 해, 유지해야 해. 다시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, 셋, 둘, 셋, 넷.
어우.
이 정도는 집에서 따라하기 되게 쉽지 않아? 괜찮지 않아?
네, 이 정도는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시청하는 거 말고도 같이 따라할 생각도 있어?
직접 움직여서.
좋아요. 그리고 누워있는 거 좋아하고 누워있는 게 편하다고 했으니까 누워있을 때 이걸 가지고 허리에다 그냥 두고 이렇게 이렇게 그냥 폼 롤러를 굴리기만 해도 마사지가 되니까 순환이 잘 될 거야.
네.
아프지? <laughs> 나, 나연아, 그, 그 뭐지?
네.
너무 짧게 깔짝깔짝 되면 효과가 없어요. 길게. <laughs> 길게.
길게.
나연이가 언니랑 전화 끊고 십 분 동안 하세요. 도구들 다 보니까 실제로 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?
일단 저 폼롤러가 거대하고 그걸 두기가 좀 이렇게 쉽지 않아서 항상 살까 말까 고민만 했었는데 이렇게 작아도 되게 시원하게 잘 풀리는 것 같아서 이게 너무 마음에 들고 색깔도 너무 잘 나온 것 같고 전체적으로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응. 맞아, 맞아. 그래. 아. 다행이다. 마음에 들었다니. 일단 잘 애용해주고 건강길만 걷도록 해.
네, 감사합니다.
알았지? 같이 도와줘서 고맙고 우리 또 만나.
네.
안녕.
안녕.
만두해.
만두 만두.
<laughs> 만두해. 안녕. 안녕.
아.
안녕하세요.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 이름이나 뭐 사는 곳이나.
이름은 김무근이고, 어, 지금, 네.
무근이 누나 혹시 뭐 따로 또 좋아하는 이유가 있는지.
이유가 필요 없죠. 누나는 유리니까 당연히 좋아야 되는 게 아닌가.
내 말이 그 말이지. <laughs> 내 말이 그 말인데. <laughs> 아무튼 만나서 반갑고 일단 유리한 홈트에 또 찾아와 주셨는데 어떻게 또 오게 된 건지.
여름을 이제 준비하면 살도 좀 빼고 해야 되는데 마침 또 이제 누나가 홈트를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
<laughs> 멀리 떨어져 있지만 같이 할 수 있는 운동 중에 플랭크를 해보는 게 어떨까.
아, 플랭크. <laughs>
근데 사실 플랭크는 남녀노소 불구하고 전신 운동은 굉장히 좋으니까 가볍게 몸 푸는 형식으로 대결을 한번 해보는 걸로.
누나가 더 잘하시지 않을까요?
아니야, 아니야.
아.
대신 이렇게 해. 대신 무근이는 이 자세로 해, 이 자세로.
음.
오케이? 나는 대신 이 자세야. 어때?
아, 저도 누나랑 똑같이 할게요. <laughs>
왜? 왜?
아, 동등해야죠. <laughs> 대결인데.
아니야, 내가 봤을 때는 무근이가 체력이 좋고 체구도 좋아. 맞지?
알겠습니다.
<laughs> 만약 내가 이기면 어떻게 하지? 내가 이기면 무근이가 나한테 뭐 해줄 거야?
어, 저 어, 뭘 해드릴 수 있지?
무근이가 지면 이 플랭크 운동을 삼십 일 동안 꾸준하게 해서 그것을 인증하는 걸 올리는 거야. 인스타 같은데 어때?
오, 네. 괜찮은 것 같은데.
내가 지면 음, 무근이 해달라는 거 일단 해볼게.
어, 운동 관련된 거 말고도?
응!
진짜요?
일단 한번 해보자. <laughs>
<laughs> 춤을 맛깔나게 한번 제대로 춰가지고 유튜브에 올려주세요.
뭐, 무슨, 무슨 춤을?
그냥 멋들어진 춤.
아무거나? 아, 정말. 알겠어. 알겠어. 약속은 약속이니까 한번 해보자.
어, 이겨야겠는데? <laughs>
좋았어. 준비! 시작! 무근아. 대답도 안 하고. 무근아.
이거 말하면서 어떻게 해요, 누나?
무근아, 무근이는 무슨 음식을 제일로 좋아해?
네. 저는 누나가 만든 떡볶이. <laughs>
온통 무근이 머릿속엔 누나뿐이구나.
아, 그럼요.
하, 정말. 무근아, 멤버들 중에 누굴 제일로 좋아했어?
네. 그런 거 없이 다 좋아했어요.
<laughs> 무근아, 누나는 무슨 계절을 닮은 사람인 것 같아?
네. 네. 안 들려요.
안 들리다니.
<laughs>
<laughs> 누나는 무슨 계절을 닮은 사람인 것 같냐고.
나는 겨울, 겨울에 태어났으니까.
왜?
<laughs>
무근아, 누나는 여름을 닮은 사람이고 싶어. 뭐야? 여름을 닮은 사람이고 싶어. 뭐야?
와, 개 힘들어.
누나 봐, 너 하나도 힘들지 않아. 하나도, 하나도, 하나도.
와, 거짓말이다.
너 졌네?
아, 이거 말도 안 되는데?
별로 안 힘들지? 힘들어?
아, 그, 안 힘든 것 같기도 하고.
전신 운동이 좀 됐지? 매트 어떤 거 같아?
보통 헬스장에서 플랭크하면 엄- 자주 미끄러지거든요. 발 잘못되면은.
맞아, 맞아.
근데 이게 안 미끄러져가지고 되게 편해요.
역시 좋아. 아니, 일단 무근이가 졌으니까 무근이 꼭 챌린지에 꼭 도전해줘서 인증해줘야 돼.
올려야죠, 올려야죠.
알았지? 기다릴게. <laughs> 마지막으로 누나한테 하고 싶은 말이나 아니면 같이 했던 소감이나 뭔가.
화이팅. 정말. 어, 땀도 나고 <laughs> 재밌었고 그다음에 어우, 나 체력이.
하나도 힘들지 않아. 하나도, 하나도. 같이 운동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너무 반가웠고 무근이 유리한 홈트와 함께 건강길만 걸어. 알았지? 안녕, 만두해. <laughs> 안녕. 유리한홈트 구매는 여기.